오늘은 각종 물건들을 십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이벤트가 있어서 간단하게 구매 방법과 이벤트에 대한 상세 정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사월 삼일까지만 해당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고, 인기가 있는 제품들은 빠르게 품절이 될 수 있으니 단돈 십 원에 꿀템을 구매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. 참고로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먼저 빠르게 현재 구매 가능한 제품들 중 괜찮은 걸 설명드리자면요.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을 약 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. 싸구려 제품이 아니라 리뷰도 좋고 평소에도 판매량이 있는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. 그리고 양말 다섯 켤레도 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핸드폰 케이스도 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또한 샤오미에서 만든 가방 같은 경우도 십 원은 아니지만 매우 저렴한 가격인 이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가방이 이천 원이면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제품 말고도 여러가지 저렴하게 판매 중인 제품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 보셔서 확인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제가 댓글에 제품을 볼 수 있는 링크를 정리해놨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기 상품들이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일 인당 한 개까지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대량으로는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월 이십구일에 알리익스프레스 십일 주년 빅 프로모션이 시작되는데요. 제 경험상 매년 열리는 프로모션 중 가장 할인율이 높은 프로모션 중 하나이니 이때도 할인을 받아 제품을 구매하시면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다음 영상에는 빅 프로모션 때 저렴하게 구매하면 좋을 제품들과 빅 프로모션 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정리해 드릴 테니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업로드 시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